자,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laughs> 아, 십 킬로미터 달려보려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새벽이 아니라 아침 일곱 시 반.
아침 안 하잖아.
자, 여기 치동천, 아, 산책로.
어차피 진방이부터 말을 못한다.
자, 우리가 화이팅! 화이팅! 이번 주에 대회 나가는데, 자, 이렇게 함께 모여서 처음으로 같이 운동합니다. 오늘 어, 달리는 모습 한번 영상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스트레칭하고 뛰어볼게요. 자, 똥 마려워서 <laughs> 먼저 가고 있는 김양현. 빨리 가!
요즘에 마라톤 유튜브로 돌았네.
자, 일 킬로미터 구간 속도 육 분 사십구 초입니다. 자, 우리 네 명이서 같이 했는데 한 명은 똥 싸러 갔어요. <laughs> 자, 남은 구 킬로미터 화이팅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킬로미터. 자, 구간 속도 육 분 오십이 초입니다. 자, 아직 똥 싸러 간 사람 없죠?
강아지 분양가가 많이 내렸다.
네, 오늘의 주제는 강아지 분양입니다.
알러지 환자도 많이 늘었어요.
<laughs> 자, 또 열심히 뛰어서 이따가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똥 싸고 기다리고 있는 김양현. <laughs> 못 싼 거야?
아, 못 샀나, 자세가. 어, 자세가 못 샀.
양현아, 똥 쌌어?
못 샀다.
야, 여기, 여기 열렸다, 여기.
잠깐 스톱할까?
올라가는 길에, 올라가는 길에 올라가지 말고.
잠깐 스톱할까? 같이 뛸까?
그래.
멈추면 되잖아.
<clears throat> 야, 십 킬로미터 뛴 다음에 어떻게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도전해?
어, 나, 나는 십오 킬로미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어, 일단은 그럼 그 다음은 우리 목표는 십오?
단계적으로. 우리 목표, 최종 목표?
십오 킬로미터 있나?
몰라.
우리 이십 킬로미터.
일단 이십 킬로미터는 있잖아. 이십 킬로미터 다음에가 하프.
내년에면 이십 킬로미터 가능.
내년에 이십 킬로미터 가능?
할 것 같은데. 모르겠다.
<laughs> 오케이, 일단은 시, 어, 십 킬로미터는 이제 뛰잖아.
나는 지금 목표 달성했어. 나는 못 뛸 줄 알았거든.
어, 주인공 나왔다. 어, 어떻게, 괜찮아?
어, 어.
어, 가벼웠는데, 발걸음이?
가자, 가자.
야, 그럼 어떻게 지금부터 팔 킬로미터 다시 뛰어?
어, 어.
오케이, 연결해서, 오케이.
연결해서 뛰면 되는 거야. 어. 우리 이 킬로미터 했나?
어, 우리, 우리, 우리 딱, 어, 대충 이, 이 킬로미터 정도.
지금 이 점 삼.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출발해 봅시다. 고고! 자, 삼 킬로미터는 구간 속도 육 분 삼십 초입니다. 자, 저희가 아까 친구가 똥 싸고 있어가지고 잠깐 멈췄다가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또 사 킬로미터 때 말씀드릴게요. 와,
물 한번 뺐다가 다시 채우는 것 같은데.
아, 일부러 뺀 거가. 어.
어, 일부러 한번 뺐다.
여기도 막 이제 막 꾸민다는 얘기가 있던데.
어, 어, 어.
호수, 호수공원 되는 거야, 이거?
좋네.
<laughs> 지금.
<laughs> 자, 사 킬로미터 육 분 삼십이 초입니다.
벌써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양현아, 등산로는 어디로 들어가노? 어. 별로?
자, 여기 선두그룹. 아, 아주 잘 뛰고 있습니다. 그 똥 싸고 와갖고 가벼운 몸으로 지금 뛰고 있어요.
아주 가벼워요.
아. 자, 고태호 선수도.
자, 올해는 십 킬로미터, 내년에는 이십 킬로미터.
오케이. 자, 남은 육 킬로미터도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르막길.
오르막길이 많네.
야, 양현이는 항상 힘든 코스를 선택해. <laughs> 양현이 입고 가면은 쉬운 길이 없어. <laughs> 괜찮다고 했는데. 자, 따라가 보자.
그리고 얘기를 잘 안 해줘.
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 가면 되는데? 자, 오 킬로미터 칠 분 십오 초입니다.
이건 나는 바로 갈까 아니면 물을 다시 갈까?
어, 오 킬로미터. 몰라, 너희 선두가 선택해. 바로, 자, 쉬지 않고 바로 뛰어보겠습니다.
뭐 내리막길이야.
자, 구간 육, 어, 구간 속도 육 분 십일 초입니다. 자, 지금은 내리막길이라 아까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어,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계속 내리막길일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선두주자.
오 분 사십 초인데요.
아, 역시 가민. 가민은 갤럭시와 다릅니다.
네, 가민.
<laughs> 어, 자,
갤럭시죠? 가민에서는 오 분 오십 초라고 하네요.
지금 갤럭시 비하 발언인가요? <laughs> 아, 그래?
어? 내, 내 시계도 오 분 오십 초.
<laughs> 구간 칠, 킬로미터당 육 분 사 초입니다. 자, 선두 양현이가 좀 속도를 내는 것 같아요. 따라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오십 분 안에 들어오니까.
자, 삼 킬로미터 화이팅! 자, 구간 팔, 구간 속도는 육 분 일 초입니다. 자, 남은 이 킬로미터. 자, 선두그룹 한번 찍어보도록.
아, 선도그룹이라고 하기에는 부끄럽지만, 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뛰고 있어요. 어, 생각보다 너무 잘 뛰어, 태호.
아, 이 정도야 뭐.
어, 좋아요. <laughs> 자, 마지막, 아, 구간 구, 킬로미터당 육 분 일 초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고추가 많이 발전했다.
어, 최고.
아우,
어, 제일 잘 뛰는 것 같아.
아우, 무릎이랑 같이 뛸 수 있다는 것만으로 행복합니다.
오케이. 자, 남은 일 킬로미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마지막 십 킬로미터는 육 분 오 초에 뛰었습니다. 자, 지금 자전거를 타고 와서 자전거 있는 데까지 더 뛸 생각입니다. 자, 끝나면은 같이 한번 친구들하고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따 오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침에 뛰니까 상쾌하고 좋네.
야, 그래도 다리에 좀, 어, 다리가 좀 느껴진다.
무리가 오나? 아, 아.
나 갈게.
너 몇, 몇 초?
오늘 가볍게 뛰어가지고. <laughs>
야, 아닌데. 아, 맞네. 가볍네. 아까 비었구나.
얼마지?
야, 감이 별로 안 좋네. 바로바로 안 나오고.
아니, 왜냐면 저 이거 처리해야 될 일이 갤럭시가 세 개면 얘들은 한 삼십 개 일을 해야 되거든.
야, 세 개를 빨리 했어, 얘는.
한 시간 삼 분이네.
아, 한 시간 삼 분 뛰었어?
어.
어. 아, 좋다.
아, 아 맞아.
야, 동탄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이런 산책로도 있고.
아주 좋지.
어, 어, 치동천 산책로 강추합니다. 강추.
동탄으로 오세요.
아, 좋아요. 자, 우리 그럼 음료수 한 잔 마시러 가자. Let's go!
달릴 때 십 킬로미터 이상, 오 킬로미터 이상 달릴 때 무릎이 아프신 분들 이 신발 신으세요.
베이퍼플라이.
괜히, 괜히 돈이 비싼 게 아니에요.
아, 강추합니다.
네.
강추.
그리고 정확한 시간을 <laughs> 원하시는 분 가민 사셔야 됩니다. 가민.
갤럭시 워치.
야, 근데 약간 이거 허술 있는 게 무릎은 안 아픈데 여기가 아프다.
아, 그래서 저거 와가지고 정리운동 할 때 골반 많이 풀으라고 그러죠.
어, 어.
어, 맞아.
어.
골반 만 원짜리 신어도 무릎 하나도 안 아픕니다. 시계 없어도 되고.
시계도 없고.
시계 없습니다.
아.